시편 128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. 네가 네 손이 수관대로 먹을 것이라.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. 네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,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. 어린 감남나무 같으리로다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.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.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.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.